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자운영 꽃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옛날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마음씨가 아주 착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남을 도우며 착한 일을 많이 하는데도 결혼한 지가 8년이 되었는데도 자식이 없어서 늘 걱정이 되었고 자식을 갖는 것이 그들 부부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노인이 그 옆을 지나가다가 그들이 일하는 밭 옆에 있는 나무 밑에서 쉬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노인에게 점심으로 가져왔던 도시락도 나누어 주고 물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노인에게 자식이 없어서 걱정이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인은 그들의 어려움을 알고는 조용히 말하기를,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을 두 개 넘으면 폭포가 있는데 거기서 목욕 재개하고 100일 동안 정성껏 기도를 올리면 아기가 생길 것이다 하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 폭포를 찾아갔습니다. 폭포에 당도했을 때 폭포가 만들어낸 물안개는 주변의 붉은 꽃과 어울려서 마치 붉은 구름이 온 천지에 깔려 있는 것처럼 신비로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목욕 재개하고 100일 동안 일념으로 기도를 한 결과 과연 옷같이 잘생긴 딸아기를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 폭포에서의 아름다운 붉은 구름을 연상하며 아이의 이름을 자운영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아이는 날이 갈수록 예쁜 아가씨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그 나라의 임금이 사냥을 나왔다가 그만 혼자 길을 잃고 헤매다가 이 마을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들에서 나무를 캐던 자운영을 보고 그 아름다움에 첫눈에 반해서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운영 역시 잘생긴 임금에게 깊이 감동하여 자운영도 함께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사랑을 맹세하며 자운영은 왕비로 맞이하겠다는 다짐을 두고 임금님은 궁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궁으로 되돌아와 자운영을 데리러 가려 하였으나 여러가지 나라의 일도 바쁘고 또 그 신하들의 반대도 있고 해서 차일피일 미루게 되었습니다. 한편 자운영은 임금이 오기만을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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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서 그만 사랑병을 앓다가 드디어 죽고 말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뒤 임금은 자운영을 왕비로 맞이하기 위해 꽃가마를 타고 달려왔습니다. 자운영의 부모는 궁으로 돌아간 뒤 한 번도 소식을 전하지 않는 젊은 임금이 야속했지만 늦게라도 잊지 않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찾아온 임금에게 자운영의 죽음을 알렸습니다. 임금님은 자신이 사랑하던 사람이 죽었다는 것에 망연자실하였고 자운영의 부모와 함께 자운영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임금님은 무덤 앞에 주저앉아 무덤을 쓰다듬며 가슴 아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자 눈물이 떨어진 곳에서 분홍색과 하얀색이 어우러진 예쁜 꽃이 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임금님의 모든 것을 용서하여 준다는 듯이 임금님의 얼굴을 어루만져 주듯 울긋불긋한 꽃이 무수히 피어났다고 합니다. 그 꽃이 바로 자운영 꽃입니다. 이런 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자운영 꽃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